2025년 6월 12일 새벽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49장 21절입니다. 납달리는 노인 암사슴이라 아름다운 소리를 바라는도다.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납달리가 받은 예언인데 그 예언을 보게 되면 암사슴같이 이렇게 마음껏 뛰어놀 수 있고 또 아름다운 노래를 부를 수 있을 만큼 평화롭고 그러니까 여유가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 나중에 납달리가 가나안 땅에서 받은 땅은 갈릴리 호수를 끼고 이제 북쪽으로 있죠. 북쪽으로. 갈릴리도 축복이지만 이 북쪽에는 또 가이사랴 빌립보가 있습니다. 휴양도시죠. 그러니까 납달리는 갈릴리 호수와 이 푸르름이 가득한 초원이 있는 땅입니다. 다시 말하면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가 있는 그런 곳이죠. 정말 좋은 땅을 분배받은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시간이 흐른 후에 보게 되면 납달리의 상태가 이사야서 9장 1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그 예언은, 오늘 본문의 예언은 축복인데 결론은 이 멸시로 끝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이유가 뭐냐면 납달리 족속이 자기들이 분배받은 땅으로 가보니까 땅도 좋고 또 물도 좋잖아요. 기온도 적합하고 전부 다 좋은 것입니다. 정착해서 살기에 정말 최고로 좋은 곳으로 간 것이죠. 그러나 그들이 그것을 누리기 전에 먼저 해야 될 사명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상을 섬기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는 일이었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가나안 족속들이 이 곰팡이와 똑같아요. 그래서 작은 것 하나라도 용납이 되면 이스라엘 전체를 오염시킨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들을 먼저 몰아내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근데 그들이 안 한 것입니다. 안 하고 가나안 이 족속들을 종으로 삼은 거죠. 종과 노예로. 그들이 종과 노예로 삼은 이유가 뭐냐면 그들에게 이렇게 하는 것이 이익이 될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종으로 삼아가지고 자기들이 하고 싶지 않은 일을 시키면 편하잖아요. 귀찮은 일들, 물을 길러오게 한다든지 장작을 패게 하고 또 농사짓게 하고 과실수 같은 것을 관리하게 하고, 자기들이 하기에 불편한 일들을 시키면은요, 자기들은 좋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어떻게 되냐면 그들 또한 이 가나안의 우상에 이제 오염이 돼버리죠. 여러분, 그 에덴 동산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에덴 동산은 최고의 땅입니다. 천국이죠. 주님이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온전히 지켜내지 못했죠. 그 이유는 불순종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울도 왕의 직분을 하나님이 주셨거든요. 정말 고귀하고 값진 위치죠. 근데 그 지켜내지 못한 것입니다. 그 이유는 불순종했기 때문이죠. 우리는 보통 그들을 보면서 비난할 수가 있어요. 아이고, 순종하지. 뭐 나 같으면 순종하겠는데 그 좋은 것 받았으면서 그 순종하나 못하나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순종하는 것이 쉽습니까? 결코 쉽지 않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 이익에 반할 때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순종하게 되면 내가 이익을 내려놓아야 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납달리도 이 말씀에 순종하게 되면 사람들을 다 쫓아내야 되잖아요. 그러면 불편하겠죠. 하나부터 열까지 내가 전부 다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면 그들을 노예로 삼고 종으로 부리게 됩니다. 정말 편합니다. 인간적으로 엄청나게 많은 이익입니다. 그래서 순종과 이 불순종의 기로 앞에서 항상 순종하는 것을 결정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거죠. 어떤 한 장로님이 계시는데 이분의 차가 원래 그 무쏘였거든요. 무쏘. 3년밖에 안 탔는데 키로수는 20만 킬로가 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직업상 전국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물건을 납품하고 또 이렇게 납품한 물건을 AS를 해야 되기 때문에 주행 거리가 많은 것입니다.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저희 집 옆에 살았거든요. 집 앞에 그 차는 안 보이고 기아에서 그 당시에는 새로 나온 이 소렌트가 있었어요. 그 소렌트 새 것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어보니까 무쏘를 이렇게 중고로 팔고 소렌토의 그 새 걸로 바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자랑하는 것이 뭐냐면 무쏘 팔면서 값을 많이 받았대요. 제가 들어도 20만 킬로 탄 이 중고차 치고는 너무 많이 받았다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장로님 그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이 킬로수를 이렇게 조작한다라고 해요. 돈을 주면 조작해주는 그런 사람이 있대요. 그거 했대요. 그거. 그러면 조작해주는 사람도 돈 벌어서 이기고 조작된 차를 비싼 값에 파는 장로님도 이기고 그것을 버젓이 창피함도 못 느끼고 저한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장로님이 날라리 장로님 아닙니다. 교회에서도 헌신도 나름대로 많이 했고 새벽기도 절대 안 빠지는 분이에요. 새벽기도 열심히 하고 개인기도도 많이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또 등산도 가시는데 그 다음에 한 그룹 전체, 교회 한 그룹 전체를 이끌고 있는 리더이기도 하고 전도대장입니다. 근데 그분이 그것을 한 것이죠. 여러분, 이익 앞에서는요 장사 없습니다. 물론 나중에 이분이 이제 정신 차리고 나서 후회를 엄청 많이 하긴 했어요. 내가 무슨 정신으로 그것을 했는지 모르겠다라고, 내가 미쳤다고. 여러분, 우리도 이익 앞에서는요 얼마든지 우리가 넘어질 수 있고 불순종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중요한 원리는 뭐냐면 여러분 자신을 너무 믿지 말라고 하는 거죠. 얼마나 우리 마음이 갈대처럼 왔다리 갔다리 합니까? 아침 저녁으로 이게 바뀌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그 힘은요 우리에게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힘을 주실 때만이 우리는 온전히 순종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매일매일 내 자신을 주님께 이렇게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꽉 붙들어 가지고 순종의 사람으로 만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여러분, 오늘 또 순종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기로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이사야 그 고백 있죠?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받아 주시옵소서. 이런 고백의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서 오늘 또 위대한 일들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의 맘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함께 고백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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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를 보내소서. 나의 맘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주시옵소서.
나를
주소서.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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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받으시옵소서.
나를 받으옵소서.
나를 받아주시옵소서.
나를 받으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이제 모든 감사의 박수 올리며 나아갑시다. 아멘.